고등학교 올라와서 처음으로 학교 시험 치는 겁니다. 자, 중간고사 대비해가 작년도, 재작년도 기출문제를 풀이하는 거니까 잘 들어보시고 우리 학교에 어떤 문제들이 나왔는가 그놈도 잘 조사를 해보고 시험 공부 열심히 해가 중간고사 잘 치기 바랍니다. 기본적인 내용들은 다 정리가 돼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중간고사를 대비하는 그 형태의 문제니까 기본적인 설명은 생략하였습니다. 꼭 필요한 것들은 다시 한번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내용은 뭐 설명을 하지 않고 문제풀이 위주로 해나갈 겁니다. 자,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일 번 두 다항식 에이비에 대하여 자, 에이 마이너스 이비 식이 주어지고 그 다음 이에이 더하기 비의 식이 주어지가 있고 구하라는 거는 에이 마이너스 비, 자, 요 놈의 값을 찾아내시오 하는 말입니다. 자, 좌우변 좌우변 똑같으면 중학교 이 학년 때 연립방정식이 생각이 날 겁니다. 변변 더하고 변변 빼고 또 적당한 놈을 양변에 곱하고 변변 더하고 빼고 해도 등식은 성립한다 하는 겁니다. 자, 문제에서 주어진 게 에이 마이너스 이비 그 다음에 이에이 더하기 b, 자, A를 소거하든 B를 소거하든 상관없습니다. 자, B를 소거하기 위해서 이비니까 이놈도 이비로 만들기 위해서 양변에 이를 곱해버립니다. 자, 앞에 주어진 식은 그대로 적어봅니다. 에이 마이너스 이비, 그놈이 마이너스 이엑스 되고 그 다음에 더하기 오엑스 더하기 오, 그 다음 이놈 양변에 이를 곱하는 겁니다. 그럼 좌변은 사에이, 그 다음에 더하기 이비 요래 되고 우변도 이를 곱해가 이엑스 되고 그 다음에 더하기 십 요래 될 겁니다. 자, 이놈을 갖다가 변변 대해버리면 B가 사라지고 A가 다섯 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에이 이놈의 값이 변변 대했으니까 이 차는 없어지고 그 다음에 오엑스 더하기 십오 요래 됩니다. 양변을 오로 나누니까 다항식 A가 구해지는 겁니다. 오로 나누면 X 더하기 삼. 자, 다항식 A 구했습니다. 이번에는 다항식 B를 구하러 갈 건데, 자, 다시 요 놈에서 정리를 해줘도 되고, 그 다음에 다항식 A가 구해졌으니까 그 놈을 여기에 잡아야 합시다. 그래가 이놈을 이항을 시켜버리면 마이너스 A 요래 되겠지. 그럼 좌변은 마이너스 이비 요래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 되고, 더하기 오엑스 더하기 오 빼기 A니까 이놈을 빼는 겁니다. 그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요래 정리되고, 동류항 계산을 해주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되고, 그 다음에 더하기 사엑스 더하기 이 요래 되는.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눠버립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다항식 B가 구해지는데 마이너스 이로 나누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로 나눠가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요래 되겠네. 자, 다항식 에이비를 구했고 구하라는 거는 A에서 B를 빼는 겁니다. 그럼 뭐 A, 그 다음에 빼기, 그 다음에 B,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갈로 풀어가 동량 계산하면 답이 나오는 겁니다. 자, 마이너스 x제곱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일 차가 이엑스하고 x하고 삼 엑스, 그 다음에 상수가 더하기가 돼가 플러스 사 요래 되는 겁니다. 요게 찾아라는 답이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사, 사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점수를 주기 위해서 뭐 출제된 문제입니다. 자, 기본적인 거는 다 맞춰줘야 되고, 그 다음에 조금 생각하는 문제들을 맞춰야 성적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다항식 에이비씨에 대하여 또 다항식 A, 다항식 B, 다항식 C 주어지고, 그 다음에 요 식의 값을 구하시오 했습니다. 자, 그럼 구하라는 놈을 먼저 정리를 해봅니다. 갈로를 풀어주니까 이에이, 그 다음에 더하기 B, 그 다음에 마이너스 C 더하기 이비 요래 되고, 동량 계산해버리니까 구하라는 게 뭐 이에이, 그 다음에 더하기 삼비, 마이너스 C 이놈을 구하시오 이 말. 이제 주어진 에이비씨를 자기 자리에 잡아였습니다. 두 배의 A 자리에 뭐 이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X 더하기 이, 그 다음에 삼비, B 자리에 또 마이너스 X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사엑스 더하기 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C, C 자리에 X 세제곱 더하기 사 들어가고, 쭉 갈로 풀어가 동량 계산을 하는 겁니다. 자, 삼 차항이 사 나오고 마이너스 삼 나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나오니까 그 놈은 사라집니다. 맞습니까? 자, 네 개, 그 다음에 마이너스 세 개, 마이너스 한 개 사라지고, 그 다음에 이 차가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하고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칠 엑스의 제곱. 맞습니까? 그 다음에 일 차가 이 엑스, 그 다음에 십이 엑스, 뒤에는 없으니까 합이 십사 엑스 요래 되겠네. 자, 십사 엑스. 그 다음에 상수가 사가 나오고, 곱하니까 사, 여기에서 십오, 그 다음에 뒤에서 마이너스 사 나오니까 플러스 십오 요래 정리되는 거예요. 자, 요 놈이 정리된 결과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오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뭐, 요 정도는 중학교 실력으로 다 풀어낼 수 있는 겁니다. 기본 점수 주려고 나오는 문제들. 자, 그 다음에 삼 번. 자, 갈로 네 개의 곱을 전개하였을 때 x제곱의 계수를 찾아라 하는 겁니다. 자, 이놈도 엑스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x 더하기 삼, 그 다음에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 더하기 일. 이놈을 쭉 전개를 해가 x제곱의 계수를 찾아라 하는 겁니다. 자, 전개를 다 하는 문제가 아니고, 음, 자, 요 정도는 요 상태에서 정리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전개한다 이 말은 각 갈로마다 하나씩 선택해가 곱한 놈이 전개한 항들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이놈에서 정리하는 게 머릿속에 정리가 안 되니까 일단 두 개씩 전개해버립니다. 자, 두 개 두 개 전개하는 거는 이미 중학교 때 배웠던 뭐 공식들이 있으니까 그 곱셈 법칙을 이용해가 전개해버립니다. 앞에 두 개 전개하니까 x제곱, 그 다음에 더해가 x, 그 다음에 숫자 곱한 거. 자, 뒤에는 앞에 것끼리 곱해가 이 엑스제곱, 멀리 가까이 곱해가 더한 거 x, 그 다음에 숫자끼리 곱한 거. 자, 요까지는 공식이 있으니까 전개해버립니다. 그 다음에 또 전개하기보다는 찾는 게 이 차항 계수니까 앞에 갈로와 뒤에 갈로에서 어느 걸 선택을 해야 이 차가 만들어지나 그걸 생각하는 겁니다. 앞에 이 차항하고 뒤에 상수항하고 곱해야 이 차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앞에 일 차와 뒤에 일 차를 곱해야 이 차가 나오고, 그 다음에는 앞에 상수와 뒤에 이 차를 곱해야 이 차가 나옵니다. 자, 이 차가 나오는 것들만 생각해봐라 이 말입니다. 그럼 결국 빨간 놈 마이너스 x제곱이 나오고, 파란 놈은 x제곱이 나오고, 그 다음에 노란 놈이 뭐 마이너스 육 엑스제곱이 나오는 겁니다. 이놈만 동류항 계산하면 내가 찾는 이 차항 계수다 이 말입니다. 그럼 이놈은 사라지니까 얼마? 마이너스 육 엑스제곱이 나오네. 계수는 마이너스 육 요래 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전개라는 거는 갈로마다 하나씩 선택해가 곱했을 때 항으로 나온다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자, 문제에서 주어진 걸 보니까 많이 보던 형태, 형태입니다. 삼의 제곱 더하기 일, 그 다음에 삼의 네 제곱 더하기 일, 그 다음에 삼의 팔 제곱 더하기 일, 삼의 십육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일 요래 돼가 있습니다. 자, 이놈의 값이 a인데 문제는 팔 에이에 일의 자리 숫자를 구하시오 이 말입니다.
자, 일단 요 모양을 보니까 뭐 중학교 때부터 많이 봐왔던 겁니다. 뭐 합차 공식의 연속이다 이 말. 합차 공식을 연달아 사용하는 문제다 이 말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에는 다 더하기만 있으니까 앞에 마이너스가 하나 있어야 뭐 합차 공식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맨 앞에 이놈의 부호 반대인 놈을 하나 곱해버리는 겁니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을 곱해버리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요 빨간 놈이 얼마? 삼의 제곱 구에다가 일 뺀 놈입니다. 구하라는 거는 요 하얀 부분, 이 값이 A인데 어차피 문제에서 팔 에이를 구하시오 했습니다. 요 빨간 놈이 팔이니까 어, 요 전체가 팔 에이가 될 거다 이 말입니다. 그럼 요 두 놈을 갖다가 전개해버리면 삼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다시 요 놈하고 이 놈 전개해버리면 삼의 팔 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다시 요 놈을 전개해버리면 팔의, 어, 삼의 십육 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한 번 더 곱해버리니까 얼마? 삼의 삼십이 제곱 마이너스 일. 자, 요게 구하라는 팔 에이의 값입니다. 이해됐습니까? 하얀 부분이 A, 빨간 놈을 곱하는데 빨간 놈이 얼마? 팔이니까 구하라는 팔 에이가 요렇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 자, 이놈의 뭐 일의 자리 숫자를 구하시오 했습니다. 구하라는 게 일의 자리 숫자. 그럼 삼을 서른두 번 곱했을 때 맞습니까? 그 놈의 일의 자리를 구해가 일을 빼버리는 겁니다. 자, 삼을 계속 곱해나가면 그 일의 자리 숫자는 반복이 됩니다. 삼, 삼의 제곱, 삼, 삼은 구, 일의 자리. 다시 삼의 세제곱, 여기에 삼을 곱하니까 삼, 구, 이십칠. 일의 자리만 적어주는 겁니다. 다시 삼을 곱한 삼의 네 제곱에 일의 자리 숫자는 일, 요래 되는 겁니다. 그럼 다시 삼이 되고 구가 되고 칠이 되고 일이 되고 요래 나갈 겁니다. 요 네 개의 숫자가 계속 반복이 될 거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서른두 번째에 오는 숫자 이 말입니다. 자, 서른두 번째니까 주기가 사니까 삼십일을 사로 나눠버리면 사, 팔, 삼십이, 일에가 나머지가 영입니다. 나머지가 영이다 이 말은 요 마지막 숫자가 서른두 번을 곱했을 때 일의 자리 숫자 이 말입니다. 거기에다가 일을 뺐으니까 구하라는 일의 자리 숫자는 영이다 요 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응. 자, 합차 공식의 모양이구나 하는 것만 생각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오 번. 세 실수 에이비씨가, 자, 문제에서 주어진 게 세 놈의 합이 주어지가 있는 에이비씨 합이 삼이고, 자, 그 다음에 또 조건이 세 개가 주어지가 있는데, 자, 에이 마이너스 이비, 그 놈은 에이비, 그 다음에 비 마이너스 이씨, 그 놈은 비씨, 그 다음에 세 번째 씨 마이너스 이에이, 이놈의 값은 씨에이 요래 주어지가 있습니다. 자, 이놈도 좌우변, 좌우변, 좌우변이 같으니까 변변대에도 등식은 성립할 겁니다. 자, 좌변을 다 대해버리면 A가 동류항 계산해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요래 되는 겁니다. 좌변은 마이너스를 뽑아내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요래 되고, 우변을 다 대해버리면 에이비, 그 다음에 비씨, 그 다음에 씨에이 요래 정리됩니다. 근데 처음에 주어진 조건이 합이 삼이다 그랬으니까 요 자리에 삼을 잡아야면 결국 나오는 조건이 에이비, 비씨, 그 다음에 씨에이, 이놈의 값이 마이너스 삼 요 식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럼 세 놈의 합과 그 다음에 두 개씩 곱해진 합, 이놈을 가지고 구하라는 거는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더하기 씨제곱, 이놈의 값을 구해내라 이 말입니다. 곱셈 공식에 변형해보면 세 개짜리 제곱의 합은, 자, 합의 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가 뽑히 나오면서 에이비, 그 다음에 비씨, 그 다음 씨에이 요 놈입니다. 자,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럼 문제에서 주어진 세 놈의 합 삼을 잡아였고, 그 다음에 방금 구했던 이놈 마이너스 삼이었습니다. 그 놈을 잡아여가 계산만 하면 답이 나오는 겁니다. 삼의 제곱 구에 그 다음에 플러스 육, 답은 십오, 요래 정리가 되는 겁니다. 오 번이 답입니다. 자, 주어진 조건들을 어떻게 해가 내가 필요한 걸 찾아내는가 이 말입니다. 자, 육 번. 자, 육 번은 꼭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시험에 자주 등장합니다. 자, 문제에서 주어진 게 에이 마이너스 비의 값이 일이고 그 다음에 비 마이너스 씨의 값이 이 주어지가 있습니다. 자, 이놈을 가지고 구하라는 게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더하기 씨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비, 그 다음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이놈의 값을 구하시오 했습니다. 자, 이놈이 어떤 모양으로 변형이 되는가 하는 거는 정확하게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됐습니까? 여러 군데에서 이용이 되니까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 전부 다 이를 곱하고 다시 이분의 일을 곱할 겁니다. 그래주면 식이 이분의 일에 그 다음에 다 안에다가 이를 다 곱해가 이에이 제곱, 그 다음에 이비 제곱, 그 다음에 이씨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이비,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비씨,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씨에이, 요 놈하고 똑같은 놈입니다. 안에다가 이를 곱하고 다시 앞에 이분의 일을 곱하면 식은 변함이 없다 이 말입니다. 자, 앞에 이분의 일이 있고 그 다음에 요 괄호 안을 적당하게 짝을 지어주는 겁니다. 완전 제곱이 되도록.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이비 요 놈하고, 자, 잘 봅니다. 에이제곱, 비제곱을 하나씩 가져옵니다. 에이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이비, 그 다음에 더하기 비제곱. 자, 요 놈, 그 다음에 요 두 개 있는데 하나, 두 개 있는데 하나 가져왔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에는 비제곱 하나와 마이너스 이비씨, 그 다음에 씨제곱 하나를 들고 옵니다. 요 놈하고 그 다음에 비제곱 남은 거, 씨제곱이 두 개 있는데 하나 이 말입니다. 그 나머지를 다 가져오는 겁니다. 다 가져오니까 뭐 씨제곱 하나 마이너스 이씨에이, 그 다음에 에이제곱 요래 되는 겁니다. 자, 요 괄호들이 각각 완전 제곱이 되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앞에 이분의 일에 그 다음에 괄호 안이 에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 그 다음에 비 마이너스 씨의 제곱, 그 다음에 씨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자, 요거 꼭 기억을 합니다. 요 놈이 요런 모양으로 변형이 된다 하는 걸 기억을 합니다. 자, 인자 구하라는 거 보니까 에이 마이너스 비의 값이 일 주어지가 있네. 요 값이 일입니다. 비 마이너스 씨의 값이 이, 요 값이 이입니다. 그 다음에 씨 마이너스 에이가 없는데요. 자, 없으면 만들면 되는 겁니다. 이놈을 갖다가 변변대버리면 마이너스 b, b가 없어지고 에이 마이너스 씨가 되고 더하니까 삼 요래 되는 겁니다. 자, 씨 마이너스 에이니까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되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a 더하기 c, 이놈의 값이 마이너스 삼, 필요한 게 구해지는 겁니다. 여기에 마이너스 삼. 이놈을 쭉 계산하시오 이 말입니다. 이분의 일에 일 제곱, 그 다음에 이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의 제곱 요래 되는 겁니다. 그럼 십사가 되고 이분의 일을 곱하니까 답은 칠이 답이 되는 거예요. 자, 요식 변형되는 거 꼭 기억을 합니다. 수업 시간에 분명히 다 기억해라 했던 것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칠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서로 외접하는, 서로 외접하는 작은 두 구가 이랬습니다. 원이 아니고 구다 이 말입니다. 자, 서로 작은 두 구, 이놈하고 그 다음에 노란 놈하고 외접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 두 놈이 반지름의 길이가 삼인 구에 다시 내접하고 있다 이랬습니다. 반지름이 삼인 구, 요 전체 큰 놈 이 말입니다. 이놈 반지름이 삼인데 거기에 내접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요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 삼 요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에서 주어진 게 작은 두 구의 겉넓이의 합이 이십 파이 이랬습니다. 이 두 놈의 부피의 합을 찾아내시오 이랬. 자, 또 이 공식 까문 사람 많을 겁니다. 반지름이 R인 구가 있는데 반지름이 R인 구, 이놈의 겉넓이는 사 파이 알 제곱이고 그 다음에 부피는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 요놈이 구의 부피입니다. 구의 겉넓이와 그 다음에 구의 부피. 자, 다시 한번 기억을 해놓습니다. 그럼 요 제일 작은 요 반지름을 A라 놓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놈의 반지름을 뭐 B라 놓읍시다. 제일 큰 놈은 삼 주어지가 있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그럼 이놈을 잘 봅니다. 서로 외접하면서 파란 놈에 내접하고 있는 관계니까 이 접점들을 다 연결을 시키면 뭐 세 놈의 중심을 다 지나가게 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빨간 놈 전체 길이는 뭐 이놈의 지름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삼 두 배 가지고 임마 지름이 여기에서 요까지 육이고 그 다음에 요 놈이 B고 요 놈이 B고 요 놈은 A, A 요래 되니까 이에이하고 그 다음에 이비하고 대해준 놈이 큰 구의 지름 육 요래 되는 겁니다. 이로 나눠버리니까 A 더하기 B 이놈이 삼이라는 조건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겉넓이의 합이 이십 파이다 이랬습니다. 자, 겉넓이 공식은 사 파이 알 제곱이고 임마는 반지름이 A니까 사 파이 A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이놈은 반지름이 B니까 사 파이 B 제곱, 그놈의 합이 얼마? 이십이다 요 말입니다. 이십 파이.
그럼 양변을 사 파이로 나눠버리면 뭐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놈이 얼마? 오 요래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구하라는 거는 두 구의 부피의 합을 구하실, 한 반지름이 A인 부피 구하라는 거 얼마? 삼분의 사 파이 A 세제곱이고, 그 다음에 더하기 반지름이 B인 구의 부피 삼분의 사 파이 B 세제곱 요래 되는 겁니다. 자, 삼분의 사 파이를 뽑아내니까 삼분의 사 파이 뽑아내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이놈의 값을 구하시오 이 말이에요. 그럼 결국 합과 제곱의 합을 가지고 뭐 세제곱의 합 이놈을 찾아라 하는 말입니다. 그럼 일단 요 두 놈을 가지고 뭐를 곱을 먼저 찾아내고 세제곱의 합은 곱셈 공식의 변형 이 말입니다. 합의 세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곱, 그 다음에 합 요래 변형이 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럼 합은 삼 주어지가 있으니까 결국 내가 필요한 건 곱이고 여기에서 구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제곱의 합 a제곱 더하기 b제곱, 그 놈은 더한 놈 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곱, 요 놈을 이용을 합시다. 그럼 좌변에 오를 잡아였고 그 다음에 합자리에 삼을 잡아여가 구 마이너스 이 에이비 요래 되는 겁니다. 그럼 내가 필요한 곱은 얼마? 이 요래 되는 겁니다. 어? 곱이 이다 이 말입니다. 그럼 합에 삼을 잡아여가 세제곱 이십칠, 그 다음에 여기에 이 잡아였고 합에다가 삼 잡아였고 그럼 뭐 마이너스 십팔 요래 되는 겁니다. 계산을 하니까 얼마? 구 요래 되는. 그럼 여기에 구가 들어가서 삼하고 약분하니까 십이 파이 이래 되는 겁니다. 자, 식만 세울 줄 알면 그 다음에는 곱셈 공식의 변형 문제다 이 말입니다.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자, 풀었던 거를 정확하게 기억을 하기 바랍니다.